<laughs> 안녕하세요. 빙도노채에 왔습니다. 여기가 여러분도 와보신 분들은 알 텐데 빙도노채 주차장입니다. 아이들은 여전히 뭐 주차장에 그 세워져 있는 농구 골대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데, 뭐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서 급하게 제가 이번에 임창 쪽 그 차산들을 둘러보는 와중에 올해부터 저 빙도노채에 있는 개인 지하죠. 개인 집들은 전부 철거해서 아래로 그 빙도 쭉 다 와서 보면 아래에 하천변이 있는데 그쪽으로 이동시킨다는 그 계획은 오래전부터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만, 실제로 앉아 집을 이렇게 올해 1월 2일부터 이렇게 허물기 시작했다는 소식을 듣고 지금 먼저 차산 탐방 중에 이곳으로 급하게 와보게 되었습니다. 여기 보면 그 벽화가 이렇게 있죠. 여기가 빙도 노채 주차장입니다. 막상 와보니까 아직까지 그 대부분의 집들은 그대로 있고, 당연히 뭐 차나무들은 그대로 있겠죠. 있는데 막 앉아 허물기 시작한 집들이 이렇게 보입니다. 뭐 사람들이 뭐 웃고는 있지만 마음이 편치는 않겠죠. 이렇게 포크레인이 와서 이렇게 허물고 있습니다. 우선 길 쪽에 이렇게 길에 인접한 집부터 한 집 한 집 이렇게 먼저 통지를 한답니다. 통지를 하고 매월 며칠 날 철거를 하겠다 이렇게 통지를 한 다음에 당일날 와서 이렇게 철거를 합니다. 빙도노채는 마을 주민들이 전부 이 허물고 아래쪽 하천변으로 옮기는 것에 대해서 다 동의를 했답니다. 그래서 큰 문제는 지금 발생하지 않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이제 그 빙도를 올라오는 길 양쪽에 보면 무허가로 지어진 건물들이 있습니다.
그런 분들은 배상을 못 받습니다. 빙도 노채 여기는 만약에 집을 100만 원에 지었다 이러면 30%는 보상을 해준답니다. 30만 원은 보상을 해주고, 또 아래쪽에 새로 집을 지어서 살 수 있도록 해주니까 주민들이 다 동의를 해서 이렇게 철거 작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뭐 큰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. 근데 길 쪽에 이렇게 무허가로 지은 그런 건물들은 보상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당연히 이제 철거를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겠죠. 그래도 통지를 한 날에는 반드시 와서 철거를 한답니다. 그렇게 되면 아직까지 이제 집을 비우기 싫어하는 사람들, 또 뭐 이런 사람들은 뭐 이사도 안 했겠죠. 그 상태에서 바로 전부 그냥 부숴버린대요. 그러다 보면 이제 뭐 심지어 자살하는 사람도 생기고, 그래서 그 철거 반원들이라고 그럴까요? 그 사람들이 무장 경찰 그리고 자살을 대비해서, 사고를 대비해서 이제 의사까지 대동을 하고 와서 강제로 이렇게 철거를 한답니다. 한편 얘기 들으니까 좀 무서운 이야기들인데, 뭐 중국은 그렇죠. 정부에서 마음먹으면 그렇게 시행을 합니다. 좀 다소 소란한 와중에도 차나무들은 이렇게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명목은 차나무를 보호한다는 명목입니다. 사실 그런 부분도 있죠. 이렇게 마을 한복판에 이게 빙도차밭이 있는데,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찾아오고 또 여기서 생활을 하다 보면 오염이 될 수밖에 없겠죠. 한편 생각하면 중국 정부에서 먼 미래를 보고 과감하게 뭐 더 이상 여기가 커지기 전에 과감하게 내린 결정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.
이 차나무들은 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사람들만의 것은 아니죠. 조상 대대로 물려왔고 앞으로 또 후손 대대로 물려줘야 할 유산이기 때문에 과감하게 내린 결정이라는 생각도 듭니다. 자, 빙도 차밭 전경입니다. 차밭 한복판에 원래 있던 건물은 이미 철거가 되었죠. 어떤 일이든 뭐 좋은 면도 있고 또 안타까운 면들이 있습니다만, 환경을 보호한다는 차원에서 보면 이번에 중국 정부에서 과감하게 내린 이 빙도노채 마을의 철거는 먼 미래를 봐서는 잘한 결정이라는 생각도 듭니다. 물론 가슴 아파하는 분들이 있지만 우리만 살다가는 세상이 아니죠. 또 지구가 아니죠. 그렇게 이해하고자 합니다. 빙도 노채에서 2021년 오늘이 1월 22일입니다. 석가명차 owoonsan 리포터 최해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